테런스 맨 커리를 달고 깊게 들어가서 던져봅니다. 짧았고요. 제임스 하든, 테런스 맨, 노먼 파웰, 이비차 주바츠, 데릭 존스 주니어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네, 클리퍼스는 항상 이제 같은 라인업을 들고 나오고 있죠.
네. 이번엔 골든스테이트의 첫 공격, 조나단 쿠민가, 앤드류 위긴스, 드레이먼드 그린, 스테픈 커리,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고요. 시작부터 석점을 터뜨립니다. 커리. 커리의 경기 시작 후의 첫 슈팅 장면.
아직까지 이 5명의 라인업의 그 효율성은 떨어지거든요.
네.
하지만 커 감독은 이 라인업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쪽 깊숙하게 넣어줬습니다. 주바츠 득점 만듭니다.
빠르게 시도하고 있는 골든 스테이트입니다.
예. 하든. 주바츠 거쳐서 외곽 순간적인 오픈이었습니다. 데릭 존스 주니어 석점.
네.
까지 성공을 시켰고요.
제임스 하든이 뭐 아직까지 3점 성공률이 좀 좋은 편은 아니죠.
네. 코너로 미련 없이 전달. 오픈 찬스입니다. 드레이먼드 그린 놓칩니다.
오우, 쿠민가.
리바운드 쿠민가. 세컨 찬스. 위긴스 석점.
스테픈 커리 입장에서는 압박이 오기 전에 패스하기를 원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패스 실수가 많이 나올 수 있겠죠.
네. 라패스 alley-oop 덩크.
주바츠는 지난 두 경기 평균 22.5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노룩 패스. 왼쪽 윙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루즈 볼 다툼이었는데 골든스테이트가 가져갑니다. 커리 빠르게 던집니다.
오, 커리.
석점!
오늘 경기 초반부터 아주 빠르게 3점 슛을 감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으로 넣어줬습니다. 주바츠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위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앤드류 위긴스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고 여기서 어정쩡한 슈팅을 시도했죠.
네. 데릭 존스 주니어 외곽 들어갔어요.
오!
석점.
이제 케본 루니는 지난 시즌과 다르게 어느 정도 슈팅을 던지게 되었죠.
He's been making a lot of them.
네. 주바츠 한 손 슛 들어갑니다.
Zubac with that baby hook. Well, they're playing a much better defensive team than they did the first two
클리퍼스 수비에 당황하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outings.
케빈 포터 주니어의 점프슛 안 들어갔습니다.
And Porter missing there.
공격 리바운드 주바츠 못
Zubac with the rebound.
와!
막습니다. And one.
See, that's why Zubac is so played so well.
주바츠의 박스아웃도 좋았고 공격 리바운드 이후 올라가는 그 기술까지.
And third in the NBA in field goal percentage a year ago.
수비 강화 이후의 공격.
Three.
네, 근데 트랜지션 수비 기가 막히죠.
그러게요. 기회를 좀처럼 안 주는데 뚫어버립니다.
와!
힐드.
And one! 야, 스테픈 커리가 들어서니까 지금 공간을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고 여기서 버디 힐드의 연속 득점이 나올 수 있는 거죠.
They were able to get on a run. How about TJD guarding Norman Powell? How dynamic is Norman Powell? TJD says no problem.
네.
야, 그리고 또 드레이먼드 그린의 또 기가 막힌 play making까지.
And then you run Terrence Mann off of the screen. Buddy Hield goes. Warriors love Buddy Hield, not just for the threes, but the person he is.
제임스 하든이 돌아온 클리퍼스. 힐드 넉점짜리 플레이.
If you're wondering what games are going to feel like in the Western Conference all year, this is one of
주바츠. 사이 공간 잘 찔렀어요. 하든.
아, 주바츠의 지금 패싱 게임 정말 대단하죠.
They had the defense lifted, set the Warriors up.
주바츠.
아, 디그린 상대로
그린이 버티고 있는데 못 넣었습니다. 야, 세컨 기회. 이것도 존스 주니어가 만들어줍니다. 멀리서 석점!
와!
자, 스크린 활용 정면 커리 3포인트.
자, 이제 하든에 대한 좀 압박의 강도가 좀 높아졌거든요.
네. 위긴스가 막고 있습니다. 닉 바툼 던집니다.
이야!
들어갔어요. 드레이먼드 그린. 아우, 패스가 연결이 안 됐습니다. 자, 결국 수비 성공하는 클리퍼스고요. 테런스 맨 트랜스퍼.
네.
하든.
지금 디그린이 크로스 스크린 잘 막아 세웠고요.
네. 주바츠 쪽으로 빠르게 돌아섰습니다. 요리조리 방향을 틉니다. 득점.
와!
5점 차 바로 좁힙니다.
네. 주바츠 자신감 있거든요.
네. 자, 도움 수비 왔고 무용지물입니다.
우와! 외곽에 주바츠가 스크린 나와 있기 때문에 안쪽이 비게 되죠.
네. 상대 등 뒤에 가두고 패스를 묘하게 또 전달해 줬습니다.
오.
앤드루 위긴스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와하!
안으로 가면서 높게 쏩니다. Putback도 실패. 공격 리바운드.
오, 안 들어옵니다.
자, 커리가 가져갑니다.
와!
스틸 이후에 속공 높게. 자, 안 들어갔는데 페이튼 2세.
네, 파울이 안 불렸어요.
예. 세컨 찬스. 공간이 좀 넓었어요. 위긴스 3포인트.
주바츠의 롤 맨으로서의 역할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두 명이 붙습니다. 주바츠에게. 그리고 다시 외곽 no dip shot 들어갑니다. 노먼 파웰.
네!
커리. 루니 다시 커리. 미스매치 센터에서 던집니다. 석점. 운전대 잡는 커리입니다.
네. 스테픈 커리가 살아난다는 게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커리 석점 4개째. 던 거쳐서 외곽으로 갔습니다. 데릭 존스 주니어 응수합니다.
네!
매치업을 바꿔주고 멀리서 던집니다. 짧았네요.
지금 제임스 하든도 마땅히 공격기, 오!
비었어요. 편안하게 덩크입니다.
야.
Shot clock은 꺼져 있습니다. 노먼 파웰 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노만 파월!
자, 1초 남았고 던집니다. 마지막 슛. 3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Two possession 이상으로 벌리면서 다시 마무리하는 클리퍼스.
주바츠를 활용하겠죠.
스크린 타고 패스는 외곽. 안쪽으로 접근합니다. 포터 주니어 밀어넣습니다. 주바츠.
이야.
드레이먼드 그린 찔러줍니다. 깊숙한 위치에서 헤집어 나오는 무디.
오.
외곽에서 직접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Top에서 안으로 들어가다가 다시 패스입니다. 외곽 케빈 포터 주니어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바툼.
야, 공격 리바운드 정말 잘 잡아요.
자, 자리 옮겨서 두 번째 도전. 뱅크 shot 석점.
오! 와! 근데 클리퍼스의 저 공격 리바운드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오!
커리 대기 그리고 석점 터집니다.
와하!
포젬스키.
오, 근데 커리가
지금도 나오면서 손질. 안 좋나요? 아.
경기 뛰고 있다가 스스로 지금 코트 밖으로 나가거든요.
그리고 라커룸으로 갑니다.
오.
글쎄요, 지금은 아예 라커룸행인데. 아, 또 꺾였네요.
아. 같은 부위예요, 같은 부위.
네. 10점 차. 결국 공격권도 내줘버렸습니다. 크리스 던 킥아웃 패스로 만든 오픈입니다.
네, 좋은 패스.
커피 3포.
네. 아, 이런 분위기 탈 수 있는데요.
네, 위긴스 스크린 받고 석점
와! 야, 위긴스가 나타납니다.
들어갔어요.
27득점째입니다. 자, 제임스 하든은 전반 15득점이었는데 후반 4득점이거든요.
그리고 공 자, 어렵게 지키면서 일단 2점 만듭니다.
네.
쿠민가. 자, 던의 수비 강해요.
아, 네.
던집니다. 버디 힐드.
우와!
오,
야, 진짜 클리퍼스 수비 기가 막힙니다.
엄청납니다. 긴 패스 한 번에 전달. 주바츠 기다리고 있었어요.
잘 내줬죠?
노만 파월 찬물을 끼얹습니다.
와하! 노만 파월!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안 밟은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105대 100으로 좀 유지가 되는 것 같고 시간이 2분 59초에서 3분 1초로 조정이 됐네요.
네.
근데 27득점의 앤드류 위긴스 스크린 거절하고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풀업 선택 적중합니다.
네.
자, 매치업 힐드로 바꿔놨습니다.
네.
주바츠 올라가고요. 야, 수비를 버티면서 덩크!
우와!
드레이몬드 그린도 좀 상황 때문에 못 나오는 것 같고요.
네.
자, 힐드의 파울. 1구 여지없이 들어가네요.
네.
23득점째를 만들었고 경기는 7점 차입니다. 포젬스키, 힐드.
수비에 밀려 나오죠.
네. 던졌는데 부정확합니다. 공격 리바운드 putback 득점.
우와! 저렇게 툭툭 치면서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게 캐몬의 장점이죠.
네. 높은 위치 더블 팀.
오!
오, 위험했습니다. 크리스 던 공 지키면서 패스까지 주바츠가 찍어버립니다.
이야! 라인을 높이면서 압박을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뒷선을 지킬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해지잖아요.
예. 힐드 안쪽으로 더 접근해서 못 넣었는데 결국 안 들어갔습니다. 일단 공격 리바운드.
이야.
라인 크로스까지 나옵니다.
아, 라인을 밟았어요. 이를 또 도와주는 선수가 케본 루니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좀 힘들어졌습니다.
자, 돌파 2점도 무산이 됐습니다.
아하.
모제스 무디 세컨 찬스에서 일단 패스까지 갔고요. 코너 수비를 날려보내고 one dribble 석점 도전. 이마저도 안 통합니다.
네.
자, 결국 경기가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덴버를 꺾은 이후에 오늘은 골든스테이트 홈 개막전의 상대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최종 스코어 112대 104, 8점 차 승리를 만들면서 2연승을 달성합니다.